네, 안녕하세요. 센스쟁이 은싸이와 함께하는 동아시아 시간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뵙나요? 네. 어, 이제 일 학기가 끝나고 이 학기 첫 번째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간간히 저에게 영상 언제 올려주냐고, 네, 자기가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학기에도 적극적으로 영상 열심히 봐주시고 공부 열심히 하시면 어, 저에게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 관계로 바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죠. 오늘 우리가 성리학이라고 하는 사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예요. 성리학이라고 하는 사상은 유학이라고 하는 그러한 큰 틀 안에 있는 하나의 학풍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유학 기억나시죠? 제자 백가 시대 때 나타났던 사상이죠. 공자, 맹자, 네, 이러한 사상들인데요. 어, 이제 춘추 전국시대에 제자 백가 사상으로 처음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한나라 시대 때 어, 한무제에 의해서 동중서의 권위를 받아들여 이제 국가 통치 이념으로 자리를 잡게 되죠. 그 이후에 나타난 그러한 학문적 경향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훈고학이라고 부릅니다. 어, 뭔가 그 글자 하나하나를 해석하는 거에 조금 초점을 맞춘 그러한 학문 체제로서 한나라 때부터 송나라가 등장하기 전까지 유행했던 어, 학풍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때는 오경, 뭐 시경, 서경 이러한 책들을 중심으로 연구가 되었었죠. 그런데 그 위진남북조 시대가 되면요, 어, 북조에서는 불교가 유행을 하고요, 남조에서는 도교가 유행을 해요. 불교와 도교는 조금 더 어, 유교와는 다르게 그러한 좀 더 형이상학적인 그러한 부분들을 다루는데, 예전에 유학은 그렇지 못했던 것이죠. 거기에 자극받은 성리학자, 대표적으로 이 주희라고 하는, 이제 보세요. 네. 주희라고 하는 인물이 유학을 새롭게 해석하기 시작하죠. 그러한 유학적 학풍 경향을 우리가 성리학이다 라고 부릅니다. 이 성리학은 어, 이제 명나라, 우리 조선에도 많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hi hi. 네. 그래서 이 주희가 이제 어떤 주장을 하게 되냐면요. 어, 주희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이 세상이 무엇으로 구성되었는지, 어떻게 구성되었는지에 대해서 연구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뭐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이제 무슨 뭐 태극의 원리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들을 주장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 빨리 빨리. 네. 어, 그러면서 이 세상은 어, 보편적인 원리에 의해서 구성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 성리학에서 이야기하는 이 보편적 원리는 무엇이냐 라고 하면 이제 리라고 하는 것으로 표현을 합니다. 뭐 같은 말로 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어, 보편적인 원리를 우리가 리나 이다라고 이야기해요. 원리. 그래서 보편적 원리로 세상이 구성되어 있는데 우리 인간도 그 리를 가지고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성즉리, 본성도 즉 리를 가지고 태어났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이 주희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세상, 현실 사회에 살다 보니까 여러 가지 나쁜 습관에 물들어서 우리가 그 리를 잃어버렸다. 그래서 그것을 찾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해야 되냐? 거경궁리 격물치지해야 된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리를 찾고 계속적인 학문 탐구를 통해서 그것들을 어, 깨달음을 얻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주장을 하게 되죠. 네, 이러한 성리학에서는 이 훈고학과는 다르게 이 사서라고 하는 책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사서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 대학, 논어, 맹자, 충용 이러한 것을 네 가지를 사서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주희가 이 사서를 공부하고 거기에다가 주석을 단 책이 있으니 그게 사서 집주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이 책이 너무 어려운 거야. 그래서 어린 나이 때 이 대학이라고 하는 것을 배우기 전에 미리 공부해라 라고 해서 주희가 만든 책이 소학이라고 하는 책이죠. 조선에서도 이 어린이 학습 교재가 이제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경목요결, 우리나라 책이고요. 그다음에 일본에서는 가도훈이라고 하는 책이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 따라오고 있죠? 네. 제가 좀 심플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coughs> 이러한 성리학이 전국에 보급되는데 큰 역할을 했던 것이 이 서원과 향약이라고 하는 거예요. 서원 같은 경우에는 그 제사와 교육을 담당했던 사교육 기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모시는 분을 제사 지내고 그 다음에 후학을 양성함으로써 성리학을 보급하는 데 일조하고요. 향약은 그 향촌자치규약이라고 해서 사대부들을 중심으로 해서 지방에서 자기네들끼리 그 성리학을 중심으로 어, 그 향, 마을 사람들끼리 지켜야 되는 약속들을 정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몸에 성리학이라고 하는 게 잘 체득이 되겠죠. 이것을 통해서 성리학이 보급이 되게 됩니다. 이 명나라, 이 송나라 때 이제 나타난 이 성리학이 가장 동아시아 영향을 끼치, 많이 끼친 나라가 바로 이 조선이에요. 조선에서는 물론 이제 고려 말에 이제 성리학이 이제 들어오거든요. 우리나라 처음으로 성리학을 공부한 사람이 안향이라고 하는 인물이죠. 그 다음에 이제현, 이색을 거쳐서 그 다음에 성리학이 이제 성균관이라고 하는 곳에서 정몽주, 정도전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성리학을 어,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뭐 특별히 정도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조선을 건국하는데 일조한 인물이죠. 정몽주는 조선의 건국에 반대하게 되면서 이방원에 의해서 죽음을 당하죠. 그리고 나중에 지방에 내려가서 이 후손들이 사림이라고 하는 세력으로 이제 성장을 하게 되죠. 어, 이 사림들이 다시 중앙에 진출하게 되는 때는 언제냐면 이제 선조 때, 성종 때부터 해가지고 이때부터 이제 사화를 일으키고 선조 때가 되면서 이제 이 사림들이 권력을 잡게 되는데요. 이때 이 유명한 우리나라의 두 명의 성리학자가 등장을 하죠. 천 원과 오천 원짜리에 있는 바로 이 이와 이황이 되겠습니다. 잘 알고 있죠? 오천 원짜리에 있는 이와 이황. 이황 같은 경우에는요, 이황이 나이가 좀 더 많았을 텐데요. 이황 같은 경우에는요, 이를 더 강조했어요. 보편적 원리를 강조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수신과 도덕을 강조합니다. 자신의 몸을 닦고 도덕을 잘 행하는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강조했다면, 이와는 다르게 이 이는 기도 중요하다라고 주장을 하죠. 이 사람이 이를 무시한 건 아니에요. 기도, 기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어, 보편적 원리는 우리 보이지 않는 그런 원리라면 기는 현실 사회에 드러난 것들이 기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현실 사회에 드러난 것들도 중요하고, 그래서 이 현실 사회에 드러난 것이 이 이가 반영된 것이다. 그래서 그것을 옳게 개혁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해서 개혁의 의지가 잘 나타난 것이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의 특징을 조금 여러분들 구분해 두시면 좋겠죠.
우리나라에도 이 서원이 있는데 우리나라 최초의 서원은 백운동 서원이라고 하는 것으로서 주세붕이 만들게 됩니다. 여기에 처음 성리학을 도입했었던 안향을 제사 지냈던 곳이었죠. 근데 추후에 이황이 이제 여기 군수, 이 지역이 군수로 가게 되면서 왕한테 어, 요청을 해요. 그래서 어, 소수서원, 그래서 요 서원이 중요하니까 여기에 새롭게 명패를 주십시오 라고 해서 소수서원이라고 하는 이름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사액서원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혜택을 받는, 세금 혜택이라든지 다양한 혜택을 받는데 우리나라 최초의 서원도 여러분들 좀 알아주시면 좋겠네요. 어, 우리나라는 이러한 성리학의 영향으로 인해서 어, 여러 가지 제도가 변화하게 됩니다. 특별히 여러 가지 이제 그 뭐라 그럴까요? 어, 의례라고 하는 여러 가지 뭐 결혼 문제, 장례 이러한 부분들이 성리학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 어, 특별히 이제 주자가례라고 해서요. 주희가 관혼상제에 대해서 쓴 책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 더 적어놓을까요? 이 영향을 받다가 우리나라에 정말 완전히 성리학이 보급된 거는 조선 중기 이후 사림이 집권하면서부터죠. 어떤 특징이 나타나게 되냐면요. 제사 같은 경우에는 원래 돌아가면서 많이 지냈어요. 그런데 이제는 맏아들 중심으로, 장자 중심으로 바뀌게 되고요. 그 다음에 동성동본 불혼제가 강화되고, 어, 동성동본 불혼제가 강화되고요. 그 다음에 친형제라고 해서 어, 이제 여성이 남성의 집에 결혼해서 들어가는, 시집가는 그러한 개념이 훨씬 강화됩니다. 그리고 어, 남자가 있는 안채와, 아, 거꾸로예요. 네. 안채는 여성이 거주하는 곳, 남성이 거주하는 사랑채로 이렇게 남자와 여자가 사는 곳을 좀 더 구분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성리학이 이제 태극무늬를 굉장히 강조해요. 그래서 만물의 기원을 설명할 때 이제 태극무늬를 강조하는데요. 음과 양 이런 거. 그래서 그 무늬도 문에다가 사당 이런 데 새기고, 그 다음에 어 예전에 그런 미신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의학서가 아니라 이런 조금 더 성리학적이고 조금 더 객관적인 그러한 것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의학서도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음, 뭐 하는 건데? 네. 닮은 친구가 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오늘 컨디션 컨디션이 안 좋아서 네, 지금 힘드네요. 네. 화이팅. 네, 저한테 한 거예요. 네, 그래서 보시죠. 거의 다 끝나가니까요. 어, 자, 일본 남았네요. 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음, 성리학이 엄청나게 발전하진 않아요. 우리나라만큼 막 사회 깊숙이 발전하진 않는데요. 그래도 일본에도 나름 에도막부 시대 때 성리학이라고 하는 것이 제도에 어, 관여를 하기도 합니다. 보시면 일본에 이제 성리학을 잘 음, 발전시킨 사람 중에 후지와라 세이타라고 하는 인물이 있어요. 이 사람은 강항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사람과 교류하면서 바로 사서오경 외훈, 사서오경의 외나라 말로 주석을 단 것이죠. 그 책을 저술하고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의 제자인 하야시 라잔이라고 하는 사람은 에도막부의 여러 가지 제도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또한 이 사람은 상하정분의 리라고 해서 어, 사람은 이 신분에 이게 나눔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농공상의 개념을 확실하게 잡은 인물도 있습니다. 어, 음, 인물이 이제 하야시 라잔이죠. 네. 인물도 있습니다. 거요. 자, 그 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유교적 가묘, 집에서 이제 이렇게 제사 지내는 유교적 스타일의 가묘는 없었고요. 종묘도 없었어요. 이제 왕실의 그러한 유교적으로 모시는 것도 없었고요. 결혼도 자기네들의 전통적인 신토에 따라 많이 따랐고요. 그 다음에 장례 같은 경우에는 불교식을 많이 쫓았다라고 하는 사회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여러분들 좀 하나 더 알아주시면 이제 유시마 성당이라고 해서 보이시죠? 네. 그 일본의 에도막부 시대에 나타난 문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가끔 문제 나오면 아, 저거는 일본의 에도막부의 성리학과 관련이 있구나 란 그러한 내용 여러분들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베트남 같은 경우에도요. 판서는 안 했는데 레 왕조 때 이제 성리학이 보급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 문묘도 설치하고 과거제도 시행했다라고 하는 사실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여러분 좀 어려워할까봐 제가 요 앞쪽 부분이랑 그 다음에 여기 보편적 원리에 대한 것들을 자세하게 일부러 설명을 좀 안 했어요. 어, 여러분 요 정도만 아셔도 어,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 특별히 아셔야 될 인물로는 요 주희, 주희가 굉장히 잘 나오고요. 이 주희를 중심으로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이런 개념들, 특별히 사서, 그 다음에 이런 책들, 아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인물로는 뭐 안향 정도는 알아주세요. 처음으로 받아들인 인물이니까. 그 다음에 이황과 이이가 주장이 조금 포인트가 달랐다 라고 하는 사실과 성리학의 영향으로 바뀐 사회의 모습, 그 다음에 일본의 성리학에서 후지하라 세이카와 하야시 아잔이 어떠한 나름의 업적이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아마 수요일마다 이제 영상을 찍을 건데요. 여러분들 이제 제가 편집해서 하면 한 목요일이나 금요일날 올라오겠네요. 여러분들 어, 미리미리 조금씩 조금씩 봐두시면 조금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 가지 건의사항 있으면 말씀하시고요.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슝!